미국에서 1970년대에 대부호 두 명을 꼽으라고 한다면 휴즈와 폴 게티라는 사람을 꼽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공통적인 가치관은 물질, 즉 돈이었습니다. 이들은 정말 억척스럽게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휴즈는 약 70억 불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돈으로 약 9조 정도 됩니다. 어떤 폴 게티는 이것보다 약간 적지만 40억 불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약 5조 정도 됩니다. 지금의 화폐 가치로 따지면 약 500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놀랍지도 않고 그렇게 많아 보이시죠 않으시죠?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대한민국의 1년 예산이 얼마냐? 약 500조에서 550조입니다. 두 사람의 재산이 한 나라의 1년 예산과 비슷하다면 여러분 정말 엄청난 부자 아닙니까? 네. 하지만 이들은 결코 행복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휴즈는 그가 죽기 전 10년간은 아무도 만나지 않은 그런 은거의 생활을 하면서 늘 자살 유혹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돈이 그를 전혀 복되게 해주지 못하고 도리어 불행하게 했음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어떤 폴 게티는 5번 결혼했는데 모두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은 아버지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다라고 합니다. 돈은 많았으나 이들은 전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인생의 참된 가치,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러한 부자가 등장을 합니다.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어떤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 해에 농사가 참 잘 됐습니다. 밭의 소출이 풍성하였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부자에게 한 가지 고민이 생깁니다. 현재 있는 그 창고를 가지고는 그 많은 곡물들을 다 쌓아놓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부자는 어떻게 할까 고민 고민합니다. 그때 멋진 생각이 떠오릅니다. 현재 있는 창고, 현재 있는 그 곡간을 다 허물고 더 큰 곡간을 새로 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곡식을 차곡차곡 가득가득 쌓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자기가 생각해도 멋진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만족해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그런데 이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우리 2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죽고 나서도 쌓아놓은 것이 너의 것이 되겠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자가 악한 일을 했습니까? 이 부자가 부정한 방법으로 농사를 지었습니까? 어찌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땀을 많이 흘려서 열심히 일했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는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부자에게 어리석다, 어리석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부자에게 있어서 무엇이 어리석은 것이었을까? 먼저는 부자가 잘못된 인생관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왜 본문에서 나타나고 있는 부자의 인생관이 잘못되었습니까? 그 이유는 이 부자는 자신의 삶의 주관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바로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부자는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였습니다. 그렇기에 부자의 인생이 어리석다는 것이죠. 우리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여러분, 말씀에 보면 내가 또 내라는 말이 몇 번 나오는지 아십니까? 바로 6번이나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농사가 잘 되었다라는 생각이 전혀 없는 것이죠. 그저 내가 잘나서 자기의 모든 공로로 잘 된 것처럼 이 부자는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는 햇볕을 주신 하나님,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에 자기만 있었지 하나님은 없었던 것입니다. 신명기 11장 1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사가 잘 되었든 사업이 잘 되었든 그 번창함의 이면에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자는 그것을 몰랐던 것이죠. 또 한 가지, 부자는 이웃의 가난한 자들을 돌아볼 줄 몰랐습니다. 부자는 소출이 많아서 곳간을 헐고 새로 지어야겠다라는 걱정은 하면서도 하나님께 대한 감사나 이웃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는 인생의 가치를 자신의 소유에 두었습니다. 소유가 풍성하면 육신도 영혼도 모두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관을 가진 사람은 힘과 기회와 시간이 허락하는 한 최선을 다해서 물질을 모으는 일에 전념할 것입니다. 수단과 방법이 허락하는 한 물질을 모으는 일을 도모할 때에 그는 자기중심적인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심지어 어떤 때는 자신의 양심과 삶의 원칙마저 이 돈을 모으는 일 때문에 희생을 합니다. 때문에 올바른 인생관을 갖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의 것들에 매여 사는 그런 잘못된 인생관을 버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인생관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부자는 잘못된 물질관을 가졌습니다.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어리석은 부자를 향해 이렇게 물으시죠. 오늘 밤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한마디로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애당초 우리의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물질이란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잠시 동안 맡겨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본문의 어리석은 부자는 그 부를 독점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부의 소유 목적이 오직 자기가 먹고 마시고 즐기는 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어리석고 잘못된 생각입니까? 돈에 대한 이런 글이 있습니다. 돈이란 아주 유용한 일용품으로 이걸 가지면 다 살 수 있다. 단 행복은 제외하고. 여러분, 돈으로 무엇이든 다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행복을 살 수 있을까요?
참으로 의미 있는 말입니다. 돈만 있으면 못할 것이 없다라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돈을 가지고 얻을 수 없는 것은 행복이며 갈 수 없는 곳이 바로 천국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 그 순간 그는 천국의 시민권과 예금 통장을 받게 된다. 주님께서는 천국의 시민권을 우리의 안쪽 주머니 깊이 넣어주셨고 예금 통장은 수시로 끄집어낼 수 있도록 우리 바깥 호주머니에 넣어주셨다. 여러분은 천국 예금 통장에 얼마나 저축되어 있습니까? 이 예금 통장은 우리가 베풀 때에 저축되는 것입니다. 같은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예금 통장에는 얼마만큼 저장되어 있으십니까? 어린 소자에게 물 한 그릇을 주신 것도 예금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바른 물질관을 가지고 하늘나라의 보화를 많이 쌓아 부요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고 올바른 물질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자는 잘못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9절 말씀에서 어리석은 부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먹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그는 자기 뜻대로 이 땅에서 오래오래 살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부자는 죽고 난 이후인 내세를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육신의 이기주의적인 동기를 가진 사람은 내세의 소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천국의 소망으로 충만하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이기주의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이 내세를 부인하고 현실만을 중요시하는 그런 현실주의자들이 많이 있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이라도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1분 1초라도 연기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 말씀에 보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침이 되면 안개가 자욱하게 낍니다. 그러다가 태양이 솟아오르면 언제 어디로 가버렸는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것이 바로 안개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와 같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들은 인간의 지식과 과학의 문명이 최고로 발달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도 볼 수 있고 아무리 먼 곳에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볼 수 없는 것이 있죠. 바로 미래입니다. 우리의 미래.
이 현세주의적인 인생을 사는 사람은 자기의 미래를 보지 못하는 큰 실수를 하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들은 내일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에 있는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신천지로 인해서 코로나가 급속히 퍼져나갔다가 잠시 주춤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금 코로나가 급속하게 퍼져나갔는데 바로 이태원 클럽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개인의 유흥을 즐기기 위해서 클럽에 감으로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처하게 된 것이죠. 이때 기자들이 클럽에 갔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질문을 하였습니다. 아, 왜 이와 같은 시기에 클럽에 가십니까? 그러자 이들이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 어차피 코로나에 걸릴 거라면 즐기다 걸려야죠. 저는 젊어서 걸리지 않습니다. 서울 시민이 1,000만 명이 있는데 그 1,000만 명 중에 500여 명도 안 걸린 그 병을 제가 제 자유를 포기하면서 희생해야 되는 이유가 뭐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잘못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 세상만이 영원하며 그 내세는 생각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원토록 살 세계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는 천국의 삶을 위해서 잘 준비하고 계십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마치면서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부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부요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해서는 가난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기 밭의 소출이 풍성함을 보고서 그 풍성한 소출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많은 재물로 인해서 보다 많은 선을 행할 수 있음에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 부자는 어리석게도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 것인가 하면서 쓸모없는 고민을 했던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소유물을 가지고 미래를 편안히 보내기 위한 계획을 아주 잘 짜놓았다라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영혼을 부르실 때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한 채 빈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위해 예비해 놓으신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도 반성해 보아야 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부요한 삶을 살았는지, 아니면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삶을 살았는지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를 가리켜서 혼돈의 시대라고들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옳고 그릇됨에 있어서 혼돈을 하고 있습니다. 선과 악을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 진실과 거짓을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 물으면 분명하게 대답하지 못하는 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 이유는 현대의 가치가 혼돈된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보다 더 큰 힘을 얻어서 보다 더 많이 소유하며 보다 더 많이 소비함으로써 행복을 얻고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의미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개인과 사회 전체의 기본적인 가치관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가치관에 따라서 삶의 의미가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소유와 사치와 향락에 삶의 의미가 있다고 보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것들이 가장 가치 있는 것들이고, 정직과 성실, 이웃을 섬기는 삶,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의미 있다고 보는 사람들에게는 정직과 성실, 섬김, 신앙이 자신의 가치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가치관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정직과 성실, 섬김과 신앙을 삶의 가치관으로 삼고 살아간다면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잘못된 인생관, 잘못된 물질관, 잘못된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가치관, 하나님 중심적인 인생관, 물질관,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며 승리의 삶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인생의 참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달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찬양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주인 삼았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기 원합니다. 나의 교만과 불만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나를 만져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내가 주인 삼은 찬양하겠습니다.